삼성이 이태원 사고 지원비로 50억 원을 기부한다. 삼성전자를 비롯해 계열사 7곳도 여기에 힘을 보태기로 했다. 삼성전자가 3일 이사회를 열고 최근 발생한 이태원 사고 지원을 위해 기부를 결의했다는 소식이 이날 뉴스1 등을 통해 전해졌다. 매체에 따르면 이날 삼성전자는 이달 중 사단법인 전국재해구호협회에 40억 원을 기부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삼성물산, 삼성생명 등 관계사도 10억 원을 기부할 예정으로 전체 기부금은 50억 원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는 삼성전자가 이태원 사고 관련 지원과 사회안전 시스템 구축에 써달라며 성금을 내놨다고 기부 목적을 설명했다. 또 이날 오전 경기 용인시 삼성전자 인재개발원 서천연수원에서 열린 제54기 삼성전자 임시주주총회에서 참석자들은 주총에 앞서 이태원 참사 사망자를 추모하는 묵념의 시간을 가졌다고 밝혔다. 중앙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지난달 29일 밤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일대에서 일어난 압사 사고로 총 326명 이날 오전 6시 기준 이 목숨을 잃거나 다쳤다. 사망자는 156명, 남성 55명, 여성 101명, 부상자는 173명이다.